오, 글자가 많으니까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같이 보자. 우리나라 오천 원짜리 지폐에는 율곡 이이님이 그려져 있습니다. 오천 원짜리 지폐 한 장의 가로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십사 센티미터야. 이천만 원을 오천 원짜리로만 가로로, 가로로 계속 이어붙인다면 총 길이가 몇 센티미터일까요? 그럼 요게 십사 센티미터인데 요게 총 몇 개인지를 먼저 생각해보자. 오천 원이 두 개면 만 원이 되겠네? 그렇지? 그럼 이천만 원이 되려면 오천 원이 몇 개 있어야 될까? 여기가 이천만 원이 되려면 두 개의 만 원이니까 몇 개면 이천만 원이 돼? 사천 개면 되겠지? 두 개의 만 원, 이천 개면은 천만 원, 사천 개면은 이천만 원. 아, 알았어. 사천 개야. 여기가 사천 개. 그럼 이제 곱하기 문제네. 십사 센티미터가 사천 개 있대. 곱하기는 우리가 쪼갤 수 있다고 했지. 쪼개보자. 뭘로 쪼갤까? 십사 곱하기, 계산하기 쉽게 사천은 사 곱하기 천이잖아. 그러면 십사 곱하기 사는 얼마일까? 해보자. 십사 곱하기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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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, 십 올라가고 사, 일, 사니까 오십육이다. 좋아. 여기는 오십육이고 곱하기 천. 그럼 얼마야? 오, 육, 영, 영, 영.